사순절 여섯 번째 금요일, 감추어진 세계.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금요일 아침입니다. 감추어진 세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만일 제자들에게 왕과 선지자들이 놓친 그 무엇을 예수님에게서 보았느냐 물을 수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질문의 답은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수수께끼 같은 진술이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진리, 능력, 그리고 변혁적인 모든 것이 십자가에 드러납니다. 우리는 패배처럼 보이는 성금요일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래의 선한 신비인 것을 나중에서야 배웠습니다. 성금요일의 신비란 하나님의 지혜자들과 능력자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세상에서 끔찍한 상황에 내몰릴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성금요일에 감추어진 신비를 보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우리는 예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하나님의 능력이 연약함과 상처받기 쉬운 환경 속에 나타난다는 것, 그리고 그 변혁의 능력이 참 진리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왕들의 권력과 지혜자들의 위엄은 부활에 감추어진 정교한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더하여 우리는 십자가가 단순히 예수님의 생애에 나타난 단발적인 사건이 아님을 배우게 되었고 반복해서 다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위협으로 얼룩진 세상 속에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단서입니다. 십자가의 삶은 탐욕스러운 시장에서 이웃을 돌보는 환경을 창조하고 절망의 상황에 직면하여 새로운 가능성들을 일으키며 끝없는 억압을 맞닥뜨리면서도 새로운 해방의 형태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는 어떤 대가 없이는 아무런 일도 이루어질 수 없으며 특별히 이웃과의 관계에서 자기 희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 이후에는 부활이 있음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 어떤 분들은 나처럼 왕, 선지자, 지혜자, 지성인이 되기를 갈구하다가 갑자기 이 모든 것을 뒤집을 만한 새로운 은혜의 순간을 경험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순절은 이런 보이지 않는 강력한 언어들과 새로움으로 무장하고 상처받기 쉬운 거친 세상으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가기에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것을 보는 그 눈이 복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고 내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내 삶 속에서의 십자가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네, 여러분, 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의 십자가는 무엇이었나? 우리가 선입견으로 우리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의 생애 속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와 그 십자가를 동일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내온 역경이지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동일시되기 위해서는 그 고통의 순간에 우리가 나의 고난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고로 제가 지난 저의 삶을 돌아보면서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그 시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책의 내용에서도 나와 있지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힘들 때, 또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더욱더 뚜렷하게 나타나기에 그때 우리가 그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성령님을 체험했느냐, 경험했느냐, 그 은총을 바라보았고 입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고통의 시절이 내가 경험한 십자가의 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제가 중삼 때였는데요. 음, 집이 갑자기 사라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네에 어, 유치원을 운영하는 교회의 목사님의 허락을 받고 그 유치원 안에서 잠을 한 일주일이었나 뭐 길게 한 달이었나라고 하는 시간들을 제가 거기서 보내, 보내야만 했습니다. 음, 아침에는 유치원 선생님들이 오시기 전에 빨리 나와야 했고요. 또 저녁에는 선생님들이 다 퇴근한 후에 문을 열고 그 유치원에 들어가서 잠을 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뭐 고통스러운 순간이었고 힘든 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 그때 제가 하나님을 가장 간절히 찾았던 시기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돌아갈, 돌아갈 집이 없는 곳에서 아, 오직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작은 처소에 머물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를, 나에게 새 길을 열어주시기를, 아, 나에게 집을 허락해 주시기를, 뭐 그, 그때는 아마 그런 제목으로도 기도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지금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어, 깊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나, 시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돌이켜보면 힘든 시기였지만 저는 그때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어, 어려운 시기였지만 누구 앞에서도 제가 주눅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연기를 잘 했던 걸까요? 음. 그리고 지금 목사가 되고 또 성인이 되어서 어, 이제는 그 시절을 추억할 수밖에 없는 때에 이르렀지만 돌이켜보면 여러분, 그때 내가 가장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던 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는 지금 다시금 그때의 신앙으로 돌아가겠다라는 말은 할 수 없으나 그건 뭐 불가능한 거겠죠. 그러나 지금 이 현장에서, 이 자리에서 다시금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살고 싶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의 삶, 어, 절망 가운데에서, 고통 가운데서 비춰주시는 새 길, 그 능력, 어, 모든 사람들이 다 무너졌다라고 하는 그곳에서 피어나는, 어, 새로운 희망, 그것을 내 몸으로 살아내고 또 그 사랑을 전하고, 그러므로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라고 외치며 살아가는 삶을 진정으로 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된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힘과 부와 권력으로 정점에 이르다가도 한순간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며 어, 자신의 삶을 후회하는 경우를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크리스천들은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께서 낮은 골짜기가 높아지게 하시는 그 능력을 믿고 그 은혜를 믿고 내가 높아지고 내가 명예로워지고 내가 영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비천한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영화로워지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삶의 희망이 무엇이어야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하나님, 주님의 능력은 조용히 세상을 극복하는 약함 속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이 능력이 역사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걷게 하시고 세상을 위한 주님의 대안적인 비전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 감추어진 세계에 참된 일꾼으로 살아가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